아니, 시대가 어느 땐데 인터넷이 왜 이렇게 안 뜨지? 어디 공사라도 하나? 인터넷 빨리 뜨라고 이런 빌어먹을 쓰레기 같은 고물 컴퓨터 같은 이놈. 오늘 이 시간에는 DNS 찌꺼기를 제거하여 인터넷 속도를 향상시켜 봅시다.
윈도우 키 플러스 R을 누르고 CMD 창을 열어봅시다. ipconfig displays를 입력하시면 DNS 찌꺼기들이 보입니다. 저는 졸라 많네요. 이 찌꺼기들을 제거하기 위해 ipconfig /dns를 입력하여 줍시다. 다시 디스플레이로 확인하면 모두 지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브라우저를 열어 확인해보면 졸라 빠릅니다.